자, 오늘 take a look at에 대해서 배웠습니다. 자, look은 뭐냐면 고개를 돌려서 볼때 look을 쓰는 거죠. 그래서 take a look at. 여기를 한번 봐주세요. 이 말이죠. 자, take a look at eraser. 지우개를 봐주세요. take a look at pencil. 자 연필을 봐주세요. Take a look at lamp. 램프를 봐주세요. Take a look at cellphone. 자 휴대폰을 봐주세요. Take a look at switch. 스위치를 봐주세요. Take a look at cabinet. 캐비닛을 봐주세요. Take a look at window. 창문을 봐주세요. Take a look at waste. 쓰레기통을 봐주세요. Take a look at curtain blind. 어, 이 커튼 가리개 있죠? 그걸 봐 주세요. Take a look at umbrella. 우산을 봐 주세요. 자, 빠르게 그럼 어떤 물건이 어디 있는지 보겠습니다. 여기 지금 교실인데요. 어, 자, 창문 있죠? 자, 커튼 블라인드 이렇게 돼 있죠. 자, 우산도 있고요. 캐비넷 있습니다. 자, 스위치가 어디 있나 볼까요? 스위치가 여기 있네요. 네 스위치 이렇게 그래서 자 캐비닛이 또 있고요 자 여기 필러도 있습니다 필러 필러 자 take a look at the wall 하얀 아 벽이 있죠 자 take a look at the air conditioner 이게 다돼 있네요.